교회가 이렇게 사도신경이라는 신앙 고백을 예배의 모범에 사용을 하고 혹 예배 순서에는 들어가 있지 않더라도 교회에 합의된 신앙 고백으로 자주 암송을 하고 고백을 하게 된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교회가 신자라고 자처하는 이에게 세례를 줄 때 그가 과연 세례를 받을 만한 사람인가에 대한 표준으로서 사도신경이라는 신앙 고백이 필요했어요. 교회가 세례를 받겠다고 나서는 사람이라고 해서 무작정 세례를 다 줘서는 안 됩니다. 요즘은 개나 소나 전부 세례를 받고 군대에서도 막 5,000명씩 앉혀놓고 물을 호수로 뿌려버리니까 세례의 의미가 많이 퇴색되어 있는데 세례는 그렇게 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세례는 예수 안에서 죽는 거거든요. 그리고 예수 안에서 다시 사는 게 세례인데 어떻게 그렇게 아무한테나 막 물을 뿌려서 세례를 줍니까? 자, 그렇게 교회는 세례를 받겠다고 나서는 사람 전부에게 무작정 세례를 줘서는 안 돼요. 그때 필요한 것이 그가 믿는 바를 확인하는 거예요. 저희 교회에서도 새가족 성경 공부를 마친 후에 신앙 고백서를 받습니다. 그리고 그 신앙 고백서에 근거하여 교회의 멤버십을 허락해요. 믿는 바가 다른 사람을 교회 멤버로 받아서 함께 신앙생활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신앙 고백서를 받아서 사도신경의 내용에서 벗어난 신앙 고백을 하는 이, 즉 기독교의 핵심 교리에서 벗어난 신앙을 가진 이는 다시 개인적으로 복음을 가르치거나 해서 올바른 신앙 고백을 할 수 있게 만들고자 하는 의도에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제가 그때 원하는 신앙 고백이 바로 이 사도신경의 뼈대에 근거한 간단한 신앙 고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그냥 6장, 7장씩 간증문을 써오시더라고요. 좋아요. 좋습니다. 어떻게 내가 예수를 믿게 되었는지 좋아요. 그러나 내가 지금 믿는 예수가 바로 이런 예수입니다를 사도신경의 12항목에 근거하여 살만 조금 붙여놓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어려우셔서 그걸 못 써내셔가지고 교회를 못 나오시는 분이 계시다는 소리를 제가 듣고 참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우리가 믿는 바는 간단한 것입니다. 그 핵심 교리에서만 어긋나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크게 내가 믿는 바를 뭐 부풀려서 자랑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바는 아주 심플해요. 제 설교가 굉장히 길지만 결론은 늘 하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 은혜. 거기에서만 벗어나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하나님의 창조를 부인하고 진화론에 젖어 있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배당 안에. 그런 이들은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에 걸리죠. 그죠? 그런 분들은 교회의 멤버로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예를 들어 여호와의 증인들처럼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는 이들은 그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에 또 걸리잖아요. 그들은 우리의 교회의 멤버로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그리고 장사지냄, 부활, 승천에 동의하지 않는 이들, 그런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예수가 죽은 게 아니었다. 사실은 죽은 것처럼 보였는데 그냥 사람들이 죽은 줄 알고 갖다 버렸더니 다시 살아나서 막달라 마리아와 결혼을 하여 아들, 딸 낳고 잘 살았다. 그게 영국 BBC에서 다큐멘터리로도 만들어졌었잖아요. 그렇죠? 그런 사람들 우리가 우리 처치 멤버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럴 때 필요한 것들이 바로 이 신앙고백 사도신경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이런 신조, 크레도를 만들어 놨던 거예요. 세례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거에 합의하지 않는 이들에게 세례를 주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초대교회 때부터 이런 신앙 고백이 교회에 필요했던 거예요. 둘째로 교회는 자녀들에게 신앙교육을 시킬 때 반드시 자기 자녀들에게 자기가 갖고 있는 신앙을 교육시켜야 되잖아요. 신앙교육을 시킬 때 사도신경의 내용에 근거하여 가르쳤어요. 자녀들에게 부모의 신앙을 물려주려면 신앙의 가장 기본적인 요소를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때 신앙의 가장 기본적이며 근본적인 핵심 교리로 이루어진 사도신경이 자녀들의 신앙 교육의 뼈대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사도신경이 필요했었던 거예요. 내가 다른 건 몰라도 이것만큼은 내 자녀들에게 확실히 가르쳐주겠다라는 그 최후의 마지노선이 사도신경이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교회에 사도신경이 필요했던 이유는 이단들의 사상을 물리치기 위함이었어요. 초대교회 때는 물론이고 2000년 교회 역사상 이단과 거짓교사, 거짓 선지자가 예배당 안에 없었던 시대가 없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한 아리우스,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펠라기우스, 알미니우스, 영지주의, 신비주의, 세속주의, 기복주의 등등 이단들은 한시도 쉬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미혹해 왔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이 올바른 성경 교리였어요. 그래서 교회는 사도신경에 비추어 그 테두리에서 어긋난 사람들이나 집단들을 이단으로 규정을 해버렸던 것입니다. 교회는 한 믿음, 한 신앙 고백 안에서 존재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요. 교회는 절대 여러 가지 다른 종류의 신앙 고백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에베소서로 가볼까요? 4장 4절. 몸이 하나이요 성령이 하나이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입었느니라. 주도 하나이요 믿음도 하나이요 세례도 하나이요 하나님도 하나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이렇게 교회는 한 하나님을 믿는 한 믿음, 한 신앙 고백 속에서 목적지를 향해 가야 하는 공동체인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의 교회가 믿는 믿음은 너무나 여러 가지 종류죠. 여러분이 생각하실 때 어떠세요? 오늘날 교회가 믿는 믿음이 한 믿음이라고 생각하세요? 한 소망입니까? 아니요. 우리는 하늘의 소망을 두고 있는데 어떤 이들은 이 땅의 소망을 두고 있는 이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건 한 믿음 아닙니다. 한 소망 아니에요. 믿음과 소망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기독교의 한 믿음, 한 소망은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로 수렴되고 지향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시대의 교회는 소망의 대상을 이 땅의 것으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그건 교회가 지향하는 한믿음 한소망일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그 달콤한 미혹에 빠지면 안 됩니다. 그래서 더더욱 사도신경에 요약되어 있는 기독교 교리 공부가 절실히 필요한 거예요. 4세기 말에 루피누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왜 사도신경의 공부가 꼭 필요한지가 더욱 실감이 나실 거예요. 루피누스가 사도신경이 왜 교회에서 고백이 되어져야 되는지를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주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성령 하나님께서 강림하시고 이제 복음이 이방인들에게도 전하여지는 시대가 임하게 되어 주님의 명하신 대로 교회는 세상으로 흩어져 복음을 전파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들이 선포해야 할 복음 설교가 각 사람마다 다르게 전하여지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함께 한자리에 모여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사도의 가르침에 근거하는 짧은 형태의 신경을 만들었는데 그것이 사도신경의 시작입니다. 특히 개신자들이 처음 교회 멤버로 들어올 때에 신앙 고백을 위한 표준으로 이 사도신경을 올바로 알고 고백하도록 하게 한 것입니다. 4세기 때 이미 300 몇십 년에 이런 이야기를 해 놓았단 말입니다. 따라서 오늘날도 여러분은 사도신경을 소중하게 간직하고 전승하셔야 돼요. 공부하셔야 됩니다. 의외로 믿는다는 사람들에게 믿음의 내용을 물으면 머뭇거릴 때가 많이 있어요. 자신들이 믿는 바가 정확하게 무엇인지도 모르면서 그것을 믿는다고 하는 건 그야말로 억지에 불과한 것입니다. 신앙은 반드시 내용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신이 무엇을 믿는지도 모르면서 뭘 믿는다고 한다는 건 언어 도단입니다. 자신이 무엇을 믿고 있는지를 꼭 알고 믿어야 되는 거예요. 자기가 믿는 대상에 대해서도 전혀 모르고 그가 자신을 위하여 행하신 일의 진위도 파악하지 못하며 무조건 믿는다고 하는 것처럼 우스운 게 어디 있어요. 그분이 우리의 이 세상에서 소원 성취, 질병 치유를 위해서 이 땅에 내려와서 죽었다고 믿는 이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거는 잘못 믿고 있는 거예요. 믿음의 내용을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신경을 잘 보시면 왜 예수가 이 땅에 내려와서 죽었는지가 아주 명쾌하게 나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간단한 사도신경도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오늘날 교회 아닙니까? 기독교 신앙은 나는 믿는다 라는 결단만으로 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부흥 강사들이 설교해놓고 이제 예수를 믿겠다고 하는 사람들 다 나오세요. 선교사를 결단하는 사람 다 나오세요. 결단은 많이 받아놓죠. 그죠? 근데 나중에 보면 전부 꽝이에요. 예전에 조선에 초기 선교사들이 본국에 보고한 결신자들이 조선 인구보다 훨씬 많았습니다. 왜냐면 그때 우리 선조들은요, 그 먼 땅에서 온 벽안의 선교사들이 이렇게 와서 고생하는데 일어나라고 하는데 예의상 안 일어날 수 없어서 시시때때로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그걸 전부 적으니까 조선 전체의 인구보다 많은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 신앙은 그런 결단만으로 되어지는 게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요, 옛날에 빌리그래함 집회 때 선교사로 헌신했다가 선교사로 못 나가는 바람에 정신질환이 걸린 사람이 있어요. 그 부담감 때문에.
괜찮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런 실수하는 거예요. 그때 감정, 기분에 의해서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말란 말이에요. 신앙은 마음으로 믿어서 입으로 시인하는 것까지를 말하는 거예요. 즉, 자신이 믿는 바의 내용을 반드시 숙지하고 있어야 되고 그 신앙의 내용이 내 안에서 그저 잠자는 것으로 머물러 있지 않고 불가항력적으로 내 입에서 고백이 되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실존주의 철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무조건 결단을 해버려도 안 돼요. 실존주의 철학자들은 논리적인 결론이나 인과관계의 결과가 아니라 한 인격체가 결과에 대해서 전적으로 책임질 수 있도록 결정하는 것을 실존의 핵으로 봤어요. 반면에 그들은 상대적으로 결단의 내용을 무시합니다. 근데 그 실존주의 철학의 영향이 교회 안에도 들어왔어요. 그래서 결단하면은 왔단 줄 알아요. 아닙니다. 그건 실존주의 철학의 영향이지 성경이 말하는 믿음의 결단이 아닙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결단의 내용을 매우 중시해요. 누군가 당신은 무엇을 믿는가 하고 물으면 내가 믿는 바를 충분히 설명해 낼 수 있어야 돼요. 아주 간단 명료하게라도. 그냥 그런 건 몰라도 돼. 그냥 믿으면 돼. 믿기만 하면 돼. 물어보는 거는 불신앙이야. 무턱대고 믿어. 그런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 여러분. 뭐 물어보면 대답해 줄 생각을 안 하고 그런 거 물어보는 건 불신앙이야. 그냥 해놓고 믿어. 뭘 믿으라는 거예요? 내용이 있어야 믿죠. 그 내용을 여러분도 갖고 계셔야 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몇 주간에 걸쳐 우리가 믿는 바에 관한 아주 간결하고 핵심적인 지침인 사도신경을 강의하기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잘 공부하셔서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당신이 믿는 바에 대해서 나에게 이야기해 주시오 했을 때에 당황하지 않고 설명해 줄 수 있는 준비를 해 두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이 사도신경으로 요약이 되어 있는 성경, 말씀, 즉 우리 성도들이 믿는 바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서 힘들고 어려운 신앙의 여정 동안에 위로와 격려와 용기를 얻으실 수 있기를 바라고, 거짓 선지자들이나 거짓 교사들의 현혹에 절대 흔들리지 않을 수 있기를 바라요.